안녕하십니까. 순천농협 파머스마켓 분사장 배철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혹시 조금 색다른 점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이 업무보고 영상 모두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제작된 영상입니다. 기술의 발전은 우리가 일하는 방식뿐만 아니라 업무를 공유하는 방식까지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면 더 정확하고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더 흥미롭게 내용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발표를 통해 파머스마켓 분사의 이천이십사 년의 사업 실적과 주요 성과를 되짚어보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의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순천농협 파머스마켓의 업무 추진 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 파머스마켓 사업 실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분점을 포함한 파머스마켓 분사의 전체 매출액은 칠백칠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천오백만 원 증가하였고, 매출 총이익은 백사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억 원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이는 작년 초부터 상품의 판매 가격을 올리기보다는 산지 및 협력업체와 긴밀한 협력을 통하여 매출 원가 절감에 집중한 결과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판매비와 관리비는 백십육억 원으로 전년 대비 육억 육천만 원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비용 증가는 지점 하나로마트 분점화에 따른 인력 증가와 파머스마켓 분사로의 전환에 따른 임금 개편이 주요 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파머스마켓 분사의 당기순이익은 이십일억 이천만 원으로 전년 대비 이억 천만 원 감소하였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장기화되고 금융 긴축 기조, 농촌 고령화 등으로 소비 심리가 위축되어 유통산업 전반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이루어낸 값진 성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 파머스마켓의 주요 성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파머스마켓은 어려운 유통 환경에서도 오 년 연속 매출액 칠백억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이는 전국 농협 하나로마트 매출액 순위 팔 위에 해당하며 명실상부한 순천 지역 대표 소매 유통매장으로 확고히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소비 유통 환경 변화에 신속히 대응하고 마트 부분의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며 인력, 예산 등 경영관리를 체계화하기 위하여 파머스마켓 분사를 출범하고 조직 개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하나로마트 월등점을 파머스마켓으로 분점화하여 매장 면적을 확대하고 연중무휴 운영 및 영업시간 확대, 상품 구색 강화 등을 통하여 월등지역 조합원과 지역민들에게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로컬푸드 활성화 부분입니다. 로컬푸드 사업을 경제사업본부에서 파머스마켓으로 이관하여 리더농가 간담회 및 전체 로컬푸드 농가가 참여하는 정기교육을 실시하였으며 로컬푸드 매대 확대, 상품성 강화 등을 통하여 사십삼억 원의 매출을 달성, 순천지역 농산물 판매 확대에 앞장섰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노후화된 주요 시설물의 개보수 공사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고객 쇼핑 환경 개선 및 에너지 절감을 위하여 형광등을 엘이디 조명으로 교체하여 쾌적한 매장 환경을 조성하는 것을 시작으로 여름철 상품 변질을 방지하기 위한 창고 에어컨 교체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바닥 파손, 물고임 등으로 불편했던 주차장 포장 공사와 화단 철거 공사를 진행하여 고객 이용 편의를 증대시켰습니다. 또한 직원 두 명이 하루 종일 매달려야 하는 공병 회수 업무를 효율화하기 위하여 순천시와 재활용센터로부터 육천만 원을 보조받아 공병 무인 회수기를 설치하여 상당 부분 직원 일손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매장 입구에 혼잡한 물류 동선을 해소하기 위하여 화물용 승강기를 교체 설치하고 에이피씨 물류장으로 물류 동선을 개편하여 고객 이용 및 상품 입고의 효율화를 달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산창고와 로컬푸드 작업장의 바닥 보수공사를 통하여 물류이동 및 로컬 출하농가의 불편함을 해소하였고 제철 수산물 행사 지원을 위한 냉동창고 개보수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작년 파머스마켓의 주요 성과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렸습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오 년도 파머스마켓 업무 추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파머스마켓 분사의 사업실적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매출액 칠백팔십일억 원, 매출총이익 백사십삼억 원, 당기순이익은 이십이억 원입니다. 이와 같은 목표 달성을 위해 모든 직원들이 한마음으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제 올해 중점적으로 추진할 십 대 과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영관리 체계 강화 및 분사 시스템 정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분사화 이 년차로서 조직, 인력, 예산 등 경영관리 전반을 보다 체계적으로 운영하고자 합니다.
아홉 개 분점에 대한 업무 지원을 한층 강화하여 파머스마켓 분사 시스템을 확고히 정착시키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두 번째, 로컬 푸드 사업 확대를 위한 교육 및 출하 지원 강화입니다. 로컬 푸드 교육 프로그램과 농산물 출하 지원 시스템을 통해 농산물 출하를 촉진하고 농가 지도를 통한 상품성 향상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지역 농가와의 협력을 강화하고 로컬 푸드 사업의 경쟁력을 제고할 것입니다. 세 번째, 지점 하나로마트 분점화 추진입니다. 이천십육 년 파머스마켓 분점 일 호점인 낙안점을 시작으로 현재 아홉 개의 하나로마트가 분점화되어 운영 중입니다. 올해는 송강점과 오성점의 분점화를 준비 중에 있으며 각 지점장님의 적극적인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농촌 이동장터 시범사업 출범입니다. 농림식품부, 순천시, 순천농협과 협력하여 추진하는 농촌 이동장터 사업은 교통 여건이 취약한 농촌 지역의 고령 인구에게 차량을 통한 생필품 공급 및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여러 영의 사업을 모색하여 안정적인 출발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온라인 사업 경쟁력 강화입니다. 국내 온라인 쇼핑 거래액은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작년 파머스마켓 온라인 사업 매출액도 직전 연도 대비 육천육백만 원 증가하여 십억 육천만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약 팔십팔 퍼센트 성장한 이십억 원의 매출 달성을 목표로 내실 있는 온라인 사업 전략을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 밖에 식자재 사업의 활성화 및 안정적 공급망 구축, 분점, 노후시설, 개보수 및 현대화 추진, 직원 전문성 강화를 위한 마트 전문직 신설, 상품 구색 확대를 통한 고객 만족도 증가 및 매출 증대, 즉석식품 및 먹거리 코너 개선과 식품 안전관리 강화 등 이천이십오 년에는 파머스마켓 분사에서는 십 대 과제를 중심으로 조합원 편익 고객 행복을 열어가는 순천농협을 만들기 위하여 전 직원이 함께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제작한 파머스마켓의 업무 추진 보고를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신 이 업무 보고 역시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온 노력과 변화의 기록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시장 환경 속에서도 새로운 길을 찾고 가능성을 실현하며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하는 것, 그것이 바로 파머스마켓의 도전 정신입니다.